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에스오에스 삼백육십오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잠자리에서 보이는 남자의 행동으로 그 사람의 진짜 성격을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이죠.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에는 정말 좋은 사람 같았는데 막상 가까워지고 나니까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서 당황했던 적 말이에요. 사실 사람의 진짜 모습은 가장 사적이고 본능적인 순간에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그 순간이 바로 잠자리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을 미리 정리해드리면 이래요. 전의 없이 바로 들어가는 남자는 이기적이고 배려심이 부족해요. 반대로 여성의 몸을 세심하게 탐구하는 남자는 배려심이 많고 정이 깊어요. 한 곳에만 집중하는 남자는 끈기가 있지만 때로는 집착이 강할 수 있고요. 파워풀하게 하는 남자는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해요. 그리고 소극적인 남자는 평화주의자지만 때로는 너무 수동적일 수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첫 번째 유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전이나 분위기 조성 같은 건 완전히 생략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남자들이에요. 이런 남자들 정말 많거든요. 처음에는 키스도 하고 어느 정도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런 과정들을 생략하기 시작해요. 마치 일처리하듯이 말이죠. 이런 남자들의 특징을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일단 효율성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해요. 자기 입장에서는 목적이 분명하니까 굳이 돌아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상대방의 감정이나 기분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여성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처음 몇 달은 정말 로맨틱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남자친구가 마치 업무 처리하듯이 행동한다고요. 심지어 끝나고 나면 바로 일어나서 씻으러 가거나 다른 일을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마치 할 일을 하나 끝낸 것처럼 말이에요. 이런 남자들은 일상생활에서도 비슷한 패턴을 보여요. 융통성이 부족하고 자기 방식대로 하려는 경향이 강해요. 그리고 상대방의 의견보다는 자기 생각이 우선이라고 여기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다만 배려심이 부족하고 이기적인 면이 있다는 거죠. 특히 이런 남자들은 권위적인 성향도 강해요. 자기가 주도권을 쥐고 있다고 생각하고 상대방은 따라와야 한다고 여기는 거예요. 연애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자기 페이스대로 관계를 이끌어가려고 하고 상대방의 속도나 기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건 이런 남자들도 처음에는 다 로맨틱했다는 거예요. 그럼 왜 변하는 걸까요? 사실 처음에 그 로맨틱함은 진짜가 아니었어요. 상대방을 얻기 위한 수단이었던 거죠. 목적을 달성하고 나면 굳이 그런 노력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남자와 연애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답답하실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이런 남자들도 변할 수 있어요. 다만 직접적으로 얘기해야 해요. 돌려서 말하면 못 알아들어요. 나는 분위기도 중요하게 생각해라고 명확하게 표현하는 게 좋아요. 자, 이제 두 번째 유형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유형과는 정반대예요. 여성의 몸을 정말 세심하게 탐구하는 남자들이에요. 구석구석 놓치는 곳 없이 정성을 다하는 타입이죠. 이런 남자들은 정말 배려심이 많아요. 상대방의 반응을 유심히 관찰하고 어떻게 하면 더 좋아할지 계속 생각해요. 마치 연구하는 사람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 만족보다는 상대방의 만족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강해요. 제가 상담했던 한 여성분은 이런 남자친구를 두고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부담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 매번 완벽하게 해주려고 하니까 자기도 뭔가 보답해야 할 것 같은 압박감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좋은 의미에서의 부담이었지만요. 이런 남자들의 성격을 보면 정말 이타적이에요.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그리고 완벽주의 성향도 있어요. 대충 하는 걸 못 견뎌하고 뭔가를 하면 제대로 하려고 해요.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데이트할 때도 상대방이 좋아할 만한 곳을 미리 알아보고 깜짝 이벤트도 자주 준비해요. 기념일도 절대 놓치지 않고요. 선물도 상대방의 취향을 정확히 파악해서 사줘요. 하지만 이런 남자들에게도 단점이 있어요. 너무 완벽하려고 하다 보니까 때로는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도 자기만큼 세심하기를 기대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는 이렇게 신경 써주는데 왜 상대방은 그렇지 않을까 하는 서운함을 느끼는 거죠. 또 하나의 특징은 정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 한번 마음을 주면 진짜 깊게 사랑해요. 그래서 이별할 때도 정말 힘들어하고요. 쉽게 포기하지도 못해요. 이런 남자와 연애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행복하실 거예요. 하지만 너무 완벽한 상대방 때문에 자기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지는 마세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랑받고 있다는 걸 믿으시면 돼요. 세 번째 유형은 한 곳에 유독 집중하는 남자들이에요. 마치 그곳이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몰입하는 타입이죠. 이런 남자들 보면 정말 신기해요. 다른 건 다 제쳐두고 오직 그것에만 집중하거든요. 이런 남자들의 가장 큰 특징은 끈기예요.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해내는 성향이 강해요. 그리고 집중력도 대단해요. 주변에 뭐가 일어나든 상관없이 자기가 하는 일에만 몰두해요. 실제로 이런 남자들은 일할 때도 비슷한 패턴을 보여요. 한 가지 프로젝트를 맡으면 정말 파고들어요. 밤새워서라도 완벽하게 해내려고 하고요. 그래서 직장에서도 인정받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때로는 이런 집중력이 집착으로 변할 수 있어요. 적당히 하면 되는데 너무 과도하게 몰입하는 거죠. 상대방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이 정도면 충분한데 왜 계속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남자들은 탐구력도 뛰어나요. 궁금한 게 생기면 끝까지 파헤쳐야 직성이 풀려요. 연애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상대방에 대해 알고 싶은 게 생기면 정말 자세히 알아보려고 해요. 제가 상담했던 한 커플이 있었는데 남자분이 이런 타입이었어요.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걸 알아내려고 정말 열심히 연구하시더라고요. 심지어 여자친구 친구들한테까지 물어보면서 말이에요. 물론 좋은 의도였지만 여자친구는 좀 부담스러워했어요. 이런 남자들과 연애할 때는 적당한 선을 그어주는 게 좋아요. 고마운데 이 정도면 충분해라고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해해요. 네 번째 유형은 정말 파워풀하게 하는 남자들이에요. 마치 자기 힘을 과시하려는 것처럼 강하게 하는 타입이죠. 이런 남자들 보면 정말 에너지가 넘쳐요. 이런 남자들의 특징을 보면 남성다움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해요. 자기가 남자라는 걸 증명하고 싶어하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에게 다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도 강해요. 와, 정말 대단하다는 말을 듣고 싶어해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평가에 정말 민감해요. 자기가 잘하고 있는지 계속 확인하려고 하고 인정받지 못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승진이나 성과에 대한 욕심도 강한 편이에요. 연애에서도 비슷해요. 자기가 좋은 남자친구라는 걸 보여주려고 노력해요. 그런데 때로는 그게 과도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데도 자기 방식대로 하려고 하는 거죠. 제가 만났던 한 남성분은 여자친구한테 항상 어땠어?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매번 평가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귀여웠는데 나중에는 여자친구가 부담스러워했어요. 마치 점수를 매겨야 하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남자들은 자존심도 강해요. 자기가 못한다는 소리를 들으면 정말 상처받아요. 그래서 때로는 무리해서라도 잘해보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남자들의 장점도 분명해요. 정말 열심히 노력해요. 상대방을 만족시키려고 최선을 다하고요. 그리고 책임감도 강해요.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려고 해요. 이런 남자와 연애하고 계신 분들은 적절한 칭찬을 해주시면 좋아요. 하지만 과도한 칭찬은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 적당히 해주세요. 다섯 번째 유형은 정말 소극적인 남자들이에요. 힘도 별로 없고 매가리도 없게 하는 타입이죠.
이런 남자들 보면 정말 조심스러워해요. 이런 남자들의 가장 큰 특징은 평화주의자라는 거예요. 싸우는 걸 정말 싫어해요. 갈등이 생기면 피하려고 하고 자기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지도 않아요. 그냥 상대방에게 맞춰주는 편이에요. 성격도 정말 내성적이에요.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걸 어려워하고 상대방 눈치를 많이 봐요. 이렇게 해도 될까? 하는 생각을 항상 해요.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상대방이 싫어할까 봐 조심스러워해요. 그래서 때로는 답답할 수 있어요. 좀 더 적극적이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소극적인 거죠. 하지만 이런 남자들의 장점도 있어요. 정말 착해요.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크고 상처 주는 일은 절대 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안정감을 줘요. 갑자기 변하거나 놀라게 하는 일이 없거든요. 제가 상담했던 한 여성분은 이런 남자친구를 두고 너무 착해서 오히려 답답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가끔은 좀 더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항상 조심스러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남자들과 연애할 때는 용기를 북돋아주는 게 좋아요. 괜찮으니까 마음 편하게 해라고 말해주시면 점점 적극적으로 변할 거예요. 여기서 잠깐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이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어요. 하지만 전반적인 경향성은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분석을 하는 이유는 상대방을 판단하려는 게 아니라 이해하려는 거예요. 상대방의 성격을 알면 더 잘 맞춰줄 수 있고 갈등도 줄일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여섯 번째 유형을 살펴볼게요. 강약을 자유자재로 조절하면서 정말 리드미컬하게 하는 남자들이에요. 마치 프로 같은 실력을 보여주는 타입이죠. 이런 남자들 보면 정말 신기해요. 상황에 맞게 스타일을 바꿔가면서 해요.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강하게 정말 다양한 모습을 보여줘요. 마치 오케스트라 지휘자 같아요. 이런 남자들의 특징을 보면 자유주의 성향이 강해요. 틀에 박힌 걸 싫어하고 항상 새로운 걸 시도하려고 해요. 그리고 창의력도 뛰어나요. 기존의 방식에 만족하지 않고 자기만의 방법을 찾으려고 해요. 성격도 정말 유쾌해요. 유머 감각이 뛰어나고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잘해요. 주변 사람들이 재미있어 해요. 그리고 머리도 정말 좋아요. 상황 판단력이 뛰어나고 순발력도 좋아요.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매번 똑같은 패턴이 아니라 다양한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상대방이 지루해하지 않아요. 항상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남자들에게도 단점이 있어요. 때로는 너무 자기 멋대로일 수 있어요. 상대방의 의견보다는 자기 생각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일관성이 부족할 수 있어요.
기분에 따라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한 여성분은 이런 남자친구를 두고 정말 재미있는데 가끔 예측할 수 없어서 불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이런 모습인데 내일은 또 어떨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남자들과 연애할 때는 어느 정도 여유를 갖고 지켜보는 게 좋아요. 너무 통제하려고 하면 오히려 관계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일곱 번째 유형은 특정 자세를 유독 좋아하는 남자들이에요. 특히 여성이 뒤를 보는 자세를 선호하는 타입이죠. 이런 남자들은 정말 특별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남자들의 가장 큰 특징은 지배욕이 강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주도권을 쥐고 있다는 느낌을 좋아해요. 그리고 상대방을 통제하려는 성향도 있어요. 성격도 정말 공격적이에요. 뭔가를 할 때 강하게 밀어붙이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자존심도 정말 강해요. 자기가 무시당한다고 느끼면 참지 못해요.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관계를 이끌어가려고 해요. 상대방은 따라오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남자들도 나름의 매력이 있어요. 정말 남성적이에요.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니까 의지할 수 있다는 느낌을 줘요. 그리고 책임감도 강해요. 제가 상담했던 한 커플에서 남자분이 이런 타입이었는데 여자친구가 때로는 부담스럽지만 든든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자기를 지켜줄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남자들과 연애할 때는 적절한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너무 따라가기만 하면 관계가 일방적이 될 수 있거든요. 여덟 번째 유형은 정말 게으른 남자들이에요. 시작하고 얼마 안 되어서 그냥 누워버리는 타입이죠. 모든 걸 상대방에게 맡기고 자기는 가만히 있어요. 이런 남자들 보면 정말 답답해요. 몸이 아픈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안 가거든요. 마치 왕처럼 행동해요. 자기는 가만히 있고 상대방이 다 해주기를 바라는 거죠. 이런 남자들의 특징을 보면 정말 이기적이에요. 자기 편의만 생각하고 상대방의 힘든 건 신경 쓰지 않아요. 그리고 게으른 성향이 강해요. 노력하는 걸 싫어하고 편한 걸 추구해요. 성격도 의존적이에요. 누군가가 자기를 돌봐주기를 바라는 거죠. 그리고 책임감도 부족해요. 자기 몫을 다하지 않으면서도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상대방이 다 맞춰주기를 바라고 자기는 별로 노력하지 않아요. 그래서 관계가 일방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상담했던 한 여성분은 이런 남자친구 때문에 정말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매번 자기만 노력하는 것 같다고 하시면서요. 남자친구는 당연하다는 듯이 받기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남자들과 연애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힘드실 거예요.
하지만 명확하게 얘기해야 해요. 나도 배려받고 싶다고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게 좋아요. 아홉 번째 유형은 역할극을 자꾸 요구하는 남자들이에요. 이번에는 이런 역할 해봐, 저번에는 저런 역할 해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상황을 연출하려고 하는 타입이죠. 이런 남자들은 정말 머리가 좋아요. 상상력이 풍부하고 창의력도 뛰어나요. 그리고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걸 좋아해요. 똑같은 패턴의 지루함을 느끼는 거죠. 하지만 때로는 이런 성향이 과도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하는데도 계속 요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기 욕구를 억제하지 못하는 거죠. 성격을 보면 호기심이 정말 많아요. 궁금한 게 생기면 꼭 해봐야 직성이 풀려요. 그리고 변화를 추구하는 성향도 강해요. 안정적인 것보다는 자극적인 걸 좋아해요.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매번 새로운 걸 시도하려고 해요. 그래서 상대방이 지루해하지는 않지만 때로는 부담스러워할 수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한 커플에서 남자분이 이런 타입이었는데 여자친구가 창의적이긴 한데 가끔 너무 과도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자기도 어느 정도는 재미있지만 매번 새로운 걸 요구하니까 부담스럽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남자들과 연애할 때는 적절한 선을 그어주는 게 좋아요. 이 정도는 괜찮지만 이건 좀 부담스러워라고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아요. 마지막 열 번째 유형은 정말 과격한 남자들이에요. 듣기 싫을 정도로 소리를 지르면서 하는 타입이죠. 이런 남자들은 정말 특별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런 남자들의 특징을 보면 어릴 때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유아기에 뭔가 트라우마가 있었거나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을 수 있어요. 성격도 반사회적인 기질이 있을 수 있어요. 일반적인 사회 규범을 잘 따르지 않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감정 조절이 어려워요. 갑자기 폭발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런 남자들이 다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다만 뭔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다는 거죠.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연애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상대방이 무서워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관계에서도 갈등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한 여성분은 이런 남자친구 때문에 정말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평소에는 괜찮은데 가끔 이상하게 변한다고 하시면서요. 그럴 때마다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남자들과 연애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좋아요. 자, 여기까지 열 가지 유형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의 상대방과 비슷한 유형이 있었나요? 중요한 건 이런 분석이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은 복합적이거든요. 한 가지 유형에만 딱 맞아떨어지는 경우는 드물어요.
여러 유형이 섞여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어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와 편안할 때의 모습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의 경험으로 단정하면 안 돼요. 하지만 전반적인 경향성은 파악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상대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고요. 이해하면 갈등도 줄어들고 관계도 더 좋아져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유형의 남자와 연애하고 계신다면 그 사람이 원래 배려심이 부족한 게 아니라 그냥 그런 성향이라는 걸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얘기해서 개선해 나가면 되고요. 두 번째 유형의 남자와 연애하고 계신다면 그 사람의 배려심을 인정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말라고 얘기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각 유형에 맞는 대응 방법이 있어요. 상대방의 성향을 파악하고 그에 맞게 대응하면 관계가 훨씬 좋아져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상대방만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도 돌아봐야 해요. 나는 어떤 유형을 선호하는지, 나는 어떤 스타일인지 생각해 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서로 다른 유형이라고 해서 맞지 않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다른 유형끼리 만나면 서로 보완할 수 있어요. 내가 부족한 부분을 상대방이 채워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소극적인 남자와 적극적인 여자가 만나면 서로 균형을 맞춰줄 수 있어요. 남자는 여자를 통해서 더 적극적이 될 수 있고 여자는 남자를 통해서 좀 더 차분해질 수 있고요. 중요한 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거예요. 내 방식이 맞다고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면 안 돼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맞춰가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소통이 정말 중요해요. 상대방의 행동이 이해가 안 가면 물어보세요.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라고 궁금해하지 말고 직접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오해도 줄어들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상대방을 판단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기적이야. 이 사람은 게을러라고 판단하면 관계가 어려워져요. 그냥 이 사람은 이런 성향이구나라고 이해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 모든 면에서 완벽한 남자는 존재하지 않아요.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는 게 당연해요. 그래서 상대방의 단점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가 중요해요. 만약에 받아들일 수 없는 단점이라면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아요. 참고 있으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처음부터 명확하게 얘기하는 게 서로에게 좋아요. 그리고 상대방도 변할 수 있다는 걸 믿으세요. 사람은 고정된 존재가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변할 수 있어요.
다만 강요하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기적인 남자라면 당신이 이렇게 해주면 나는 정말 행복할 것 같아라고 얘기해 보세요. 명령하는 것보다는 부탁하는 게 효과적이에요. 배려심이 부족한 남자라면 배려받았을 때 정말 고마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상대방도 아, 이렇게 하면 좋아하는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소극적인 남자라면 작은 것부터 칭찬해 주세요. 오늘 이렇게 해줘서 고마워라고 말해주면 자신감이 생겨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좋은 면을 강화해주는 게 좋아요. 나쁜 면을 지적하는 것보다는 좋은 면을 칭찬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인내심을 갖는 것도 중요해요. 사람이 변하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기다려주는 마음이 필요해요. 하지만 무조건 참으라는 건 아니에요. 자기 자신도 소중하거든요. 상대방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면 안 돼요. 적절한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상대방이 전혀 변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관계를 다시 생각해 봐야 해요. 일방적인 관계는 건강하지 않거든요. 서로 노력해야 좋은 관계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도 계속 발전시켜야 해요. 상대방만 변하기를 바라면 안 되고 나도 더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해요. 그래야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연애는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둘이 함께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의 노력이 필요해요. 한 사람만 노력하면 관계가 지속되기 어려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연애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상대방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연애는 정답이 없다는 거예요. 각자의 상황이 다르고 각자의 성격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남의 얘기를 들을 때도 참고만 하시고 자기 상황에 맞게 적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분석적으로 접근하지는 마세요. 사랑은 이성적인 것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어요. 감정도 중요하고 직감도 중요해요. 분석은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고 마음으로 느끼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모두 행복한 연애하시길 바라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연애 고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함께 고민해 드릴게요. 오늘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